방언에 대한 오해 2. 일반적으로 기독교인들 중에 나름 열심 있는 사람들이 방언을 합니다. 이러한 방언을 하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지 못할까요? 지금까지 방언은 하나님의 은사가 아니며 악령이 주는 것으로 설명을 해왔는데, 이러한 논리대로라면 방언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깊이 생각을 해보면 방언을 하는 사람들은 두 종류인 것 같습니다. 첫째는 지금까지의 주장대로 악령이 임하여 자기도 모르는 이상한 소리를 방언이라고 생각하며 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는 여태껏 주장한 대로 구원의 여지가 없겠지요. 지금부터 말씀드리고자 하는 경우는 우리 모두 다른 각도에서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당신이 만약 방언을 하는 경우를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참으로 악령에 씌었다고 생각합니까? 아마도 그렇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러면 본인이 악령에 씌이지 않았다고 인식하며 방언을 하는 사람들은 아마도 스스로 방언에 대한 지나친 갈망에 의해 자기 스스로 창작한 방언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집회에서 통성 기도를 할 때 방언이라는 은사를 받고 싶은 소망이 지나쳐 스스로 무아지경에 빠져 자기 입에서 어느 순간 이상한 소리가 나왔을 때 아하, 이것이 말로만 듣던 방언이로구나 하면서 스스로 감격해하며 방언을 해오는 경우가 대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악령의 역사가 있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나 점차 악령은 나갔지만 스스로 방언을 연습하며 자기 스스로 방언의 은사를 받았다는 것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으로 계속 방언을 한다고 봅니다. 통역의 경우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스스로 입으로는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머릿속으로는 나름대로의 뜻을 상상하겠지요. 이것을 스스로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통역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통역의 은사도 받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방언의 실체는 자기 스스로 입을 굴려서 내는 이상한 소리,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며 통역이라는 것도 스스로 머릿속에 떠오르는 자기 혼자만의 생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언제든지 방언을 말할 수도 있고 스스로 해석도 하면서 자기 스스로 신령한 줄 착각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이러한 사람들의 방언은 고린도 교인들의 방언과 매우 흡사한데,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결코 지옥 갈 사람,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라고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책망하며 교훈할 때 신앙이 유치한 사람, 육신에 속한 사람, 젖으로만 먹여야 하는 사람 등으로 표현했습니다. 이 말은 앞으로 이상한 소리를 내는 방언을 버린다면, 그리고 나서 성경 말씀 안에서 성장한다면 마침내 구원에 이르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뜻이겠지요. 그렇다면 오늘날 방언에 빠져 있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냉철하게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어떤 악령의 힘으로 방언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자기 의지를 가지고 스스로 혀를 굴려 이상한 소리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만약 당신이 스스로 소리를 만들어내는 부류의 사람이라면 그러한 어리석은 일은 지금 당장 내려놓고 말씀으로 돌아오기를 기원합니다. 말씀을 성실히 배우고 익혀 준행하는 것이 가장 신령한 일임을 깊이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안에서 기원합니다. 방언은 위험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방언을 반대하면 성령 훼방죄에 걸려 지옥 간다고 말합니다. 방언이 가짜라면 방언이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야말로 성령 훼방죄에 걸리는 것이지요. 방언을 안 하고 성경대로 살면 천국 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방언을 했는데 그것이 악령의 방언이었다면 당신의 구원은 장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죽을 때까지 악령에게 속아서 가짜 방언이 진짜인 줄 알고 살다가 죽었다면 죽을 때까지 악령에게 속은 사람이 됩니다. 죽을 때까지 악령에게 속은 사람이 과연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사람일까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그가 생전에 잘못 알고 있는 진리가 있다면 누군가를 통해서라도 올바로 알게 해 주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이 올바른 소리를 듣고도 동의하지 않고 스스로 믿고 싶은 대로 믿다가 죽는다면 아마도 당신은 구원받기로 예정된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한 가지 비유를 들겠습니다. 양보하고 또 양보해서 방언의 절반이 옳다고 가정하면서 다음에 비유를 합니다. 당신이 어떤 식당에 갔는데 그 식당에서 밥을 먹은 사람은 반은 죽고 반은 사는 식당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그 식당에서 밥을 먹겠습니까? 아마도 아무도 안 먹을 것입니다. 방언은 바로 이렇습니다. 방언을 안 하면 구원을 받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방언을 해서 구원을 장담받지 못하는 어리석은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방언을 해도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것도 아니며 안 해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굳이 위험한 방언을 하면서 당신이 지옥 갈 짓은 아예 하지 않기를 주님 안에서 기원합니다.